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한국불교문화사업단 단장 원경 스님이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불교문화사업단은 원경 스님이 국내외 관광과 지역경제 활성화, 코로나십구 극복 등에 힘쓴 공로를 인정받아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한 관광진흥 유공 정부포상 전수식에서 대통령 표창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서로 맞닿아 있는 신라 유적인 경북 경주 분황사지와 구황동 원지의 역사적 가치를 고찰하고 정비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학술 행사가 열립니다. 문화재청은 경상북도, 경주시와 함께 내일과 모레 이틀간 라한셀렉트 경주에서 신라 왕경의 사찰과 정원, 분황사지, 구황동 원지를 주제로 학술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북 제천 의림지 역사박물관에서 기획전시 월악에 펼쳐진 극락정토, 신륵사 극락전이 개막해 내년 사월까지 이어집니다. 제천 월악산 기슭 신륵사의 극락전 벽화를 집중 조명하는 이번 전시회에선 극락전 내외벽의 불화 모사도 열한 점과 삼 층 석탑 출토 소탑 등 신륵사 소장 문화재 육십여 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